안녕하세요. 개미연구소입니다. 오늘 영상에서는 밀웜 성충을 바로 개미군체에게 먹이로 줘봤습니다. 이 개미군체는 육식성이 아주 강해요. 그래서 꿀보다도 바로 곤충을 먹이로 더 잘 먹는 바로 침개미 메탈리카 군체를 영상으로 준비했습니다. 본 영상에 앞서 이 녀석들이 지난 영상에서 먹이로 먹었던 그 거미에 먹고 남은 잔해예요. 어, 몸통은 없어졌고요. 지금 다리 부분, 가슴 부분만 조금 남아있네요. 그리고 옆에 보이는 건 밀웜 성충을 애들이 먹고 먹다 남은 찌꺼기를 버려놓은 게 보이네요. 오늘은 제가 번데기와 그리고 밀웜 성충을 먹이로 급여를 해서 이 녀석들이 어떻게 그 먹이를 먹는지, 먹는다기보다 이 먹이를 어떻게 사냥하는지 이 과정을 영상으로 담아봤습니다. 그럼 오늘도 재밌게 봐주세요. 정말 이 밀웜은 밀웜 시절부터 번데기, 성충까지 방어력 하나는 정말 끝내주게 진화한 곤충 같아요. 번데기를 공격하는 개미들이 되게 어려움을 겪고 있는 것을 볼 수 있는데요. 여러 방면으로 침을 쏘는 모습을 볼 수 있고요. 침을 쏘고 있는데 공격이 잘 안 먹히는 것 같죠? 원래 이렇게 침을 쏘면은 침이 만약 들어가면 귀뚜라미 같은 경우에는 바로 이렇게 반응을 하는데, 이렇게 침을 많이 쏘는 모습을 보여줘도 이 밀웜이 아직도, 번데기가 아직도 이렇게 바닥바닥 거세게 저항하는 모습을 볼 수 있네요. 지금 보시면은 꽁무니로 개미침 보이시나요? 제가 되돌려서 다시 보여드릴게요. 지금 보시면 정말 이렇게 개미에게 진짜 독침을 저희가 쏘인다고 생각해 보세요. 모기는 한 방밖에 안 물리는데 이 개미는 공격하는 모습에서처럼 여러 방을 쏴요. 그래서 제가 전에 불독개미한테 쏘였을 때도, 그리고 greenhead ant한테 쏘였을 때도 이렇게 여러 곳을 이 쏘이는, 한 번 쏘이면은 한 방을 쏘이는 게 아니라 여러 방을 이렇게 동시에 되게 짧은 시간에 놓는 모습을 이렇게 영상으로 보니까 이제 이해가 되네요. 딱 느껴지는 순간 뭔가, 뭔가 쏘였다는 그 느낌이 바로 이제 직감을 합니다. 진짜 뭔가 잘못됐다는 모습을, 어, 잘못됐다는 느낌을 바로 받거든요. 쏘이면. 어, 저 작은 곤충에게 그 독침이 만약 들어갔다면 사람이 맞아 이렇게 쏘여도 아픈데 금방 못, 견, 못 견디고 마비가 될 거예요. 지금 개미들이 밀웜 성충을 끌고 이 개미집 안으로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이 보이는데요. 전부터 제 영상을 많이 보신 분들은 조금 익숙한 모습 아닌가요? 이상하게 이 개미들은 이 먹이를 이 굴 안으로 데리고 들어가려고 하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더라고요. 지금 보시는 예전에 바퀴벌레, 바퀴벌레를 먹이로 줬을 때도 지금 보이시나요? <laughs> 이렇게 억지로 끌고 들어갔던, 어, 영상이 이제 기억이 나는데요. 어, 아쉽게도 이 밀웜은, 밀웜 성충은 쉽게 끌려 들어가지 않았어요. 거세게 저항을 하다가 결국은, 어, 이번에 끌고 들어가는 것을 실패했습니다. 이 안에는 큰 무리에 많은 수의 개미들이 안에서 대기를 하고 있고요. 아직까지, 어, 되게 이 고치가 많이 태어난 이후에 겨울을 나고 있어서 그런지 아직 애벌레랑 다른 고치들은 발견하지 못했어요. 제가 자주 개미 알들을 옮기는 모습을 자주 보, 보긴 했는데 아직 겨울이어서 그런지 뭔가 지금 환경이 안 좋아서 그런지 애벌레로 크게 성장하고 있는 모습은 아직 못 봤습니다. 지금 몇 달째 못 보고 있네요. 아무래도 먹이 활동을 이렇게 규칙적으로 제가 먹이 급여를 잘 못 해주고 있는지, 어, 그런 이유에서인지 아니면 뭐가 문제인지 아직 저도 좀 더 노력을 해야 되겠죠. 제가 지금 가장 많이 관심을 기울이고 있는 것은 잭점퍼, 잭점퍼 군체예요. 어, 그러다 보니까 이제 여기에는 살아있는 밀웜이나 이렇게 성충, 밀웜 성충을 먹이로 주는데요. 희한하게 이 군체는 꿀을 줘도 꿀은 별로 반응이 없어요. 어, 금방 별로 먹지 않고 모래로 다 덮어버리고, 이렇게 밀웜, 밀웜이나 번데기 또는 성충, 밀웜 성충을 먹이로 주면은 그 다음날 보면 이제 속에까지 이제 잘 안에까지 알아서 파먹고 남은 부분만 밖에 내다 버리는 모습을 제가 자주 봤거든요. 특히 유독 이 개미 군체는 밀웜을 되게 좋아하는 것으로 저는 관찰을 할 수 있었어요. 다른 군체들은 대부분 곤충보다 꿀에 대한 반응이 훨씬 더 좋았는데요. 이 군체는 유독 진짜 육식성이 그런 성향이 강한가 봐요. 지금 군체, 어, 특히 이 개미집 안에 끌려온 이제 밀웜 번데기의 모습인데요. 이 모습도 많이 흡사하죠. 예전에 밀웜을 먹을 때도 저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곳에서 밀웜을 위에서 잡고 있고, 이렇게 중간중간에 다른 개미들이, 동료들이 와서 옆에서 같이 이제 뜯어먹는 모습을 볼 수 있었는데요. 밀웜 같은 경우도 진짜 안에가 되게 깨끗하게 다 갉아먹고 버려요, 버려요. 얘들은. 제가 보통 다른 개미들은 곤충을 이렇게 통째로 줘도 잘 못 먹고 액체 먹이에 반응을 더 잘하는데, 유독 이 개미는 곤충 먹이에 훨씬 더 좋은 반응을 하는 모습을 어, 지금까지는 관찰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도 어, 키우고 있는 개미들이 어떤 먹이에 반응을 더 잘하고 유독 좋아하고 반응이 좋은 먹이가 있다면 그 먹이가 아무래도 그들에게 필요한 먹이일 수도 있겠죠. Sugar ant, 제가 키우는 sugar ant도 꿀물에 먹이 반응을 진짜 이제 반응이 정말 빨라요. 메탈리카 그 greenhead ant 같은 경우에는 꿀에도 반응이 좋고 곤충에는 별로 반응이 별로 없어요. 그리고 bulldog이랑 잭 점퍼 같은 경우에는 제가 둘 다 반응, 먹이 반응이 좋아요. 그래서 성체들은 대부분 꿀을 먹고요. 그리고 여왕이랑 어, 여왕보단 애벌레, 애벌레에게는 진짜 단백질을 조그마한 귀뚜라미를 주면은 바로 가져가서 먹이는 그런 모습을 볼 수 있었어요. 제가 다음에도 잭 점퍼 군체에 대한 업데이트 영상을 준비해 볼게요. 지금 그 군체에 많은 일이 일어나고 있거든요. 어, 그럼 다시 이 영상 내용으로 돌아와서 지금 이 치킨 교주님에게 제가 예전에 구입했던 이 사육장을 지금도 정말 잘 쓰고 있는데요. 이렇게 제가 사용 안 할 때는 이 개미군, 아, 촬영을 안 할 때는 이렇게 다 닫아둬 가지고 개미들이 어, 사생활을 보호해 주고요. 어, 그리고 이 먹탐장을 이용해서 먹이 활동을 하, 먹이를 급여를 하기 때문에 아, 청결 상태 유지에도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그리고 모래를 깔아줘서 어, 이 사육장에 먹탐장에 오염도 많이 방지되고 있고요. 한 가지 제가 지금 어, 조금 더 깨끗하게 해주고 싶은 부분은 아무래도 이 플라스틱 사육장이다 보니까 모서리 모서리에 개미 분비물인지 어, 뭐가 자꾸 쌓여요. 이렇게 조금 진한 어, 갈색으로 이렇게 코너, 이 모서리에 저런 오염물질이 쌓이는 것을 제가 지금 관찰하고 할 수 있었고요. 이 내부에도 그렇고 이 먹탐장 밖에도 이런 모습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이 사육장을 구매하실 계획이 있다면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사육장은 저는 정말 추천드려요. 지금까지도 이게 벌써 몇 달째죠? 어, 다섯 달 넘게 이 사육장에서 지금 이 군체가 잘 사, 잘 생활하고 있고요. 정말 죽는 개체들이 정말 적게 나와요. 거의 뭐 일, 일, 이 주에 한두 마리 죽는 개체가 나올까 할 정도로 지금 사망률이 정말 적, 적게 발생하는 사육장이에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도 적은 의문사를 고려하신다면 이 사육장 저는 강하게 추천해 드립니다. 가끔 그 댓글 이벤트로 이 사육장을 경품으로 어, 치킨 교주님이 나눠드린 적도 있었던 걸로 저도 기억을 하는데요. 저도 나중에 구독자 천 명, 천 명 돌파하면은 저도 댓글로 이벤트를 조금 나름 준비를 해보도록 할게요. 아, 정말 유튜브가 하다 보니까 제가 마음만큼 어, 빨리 업로드를 못 시켜드려 가지고 조금 아쉬운 점이 있어요. 조금 더, 어, 노력해서 보다 잦은 영상으로 찾아뵐 수 있도록 조금 더 노력을 해볼게요. 밀웜 성체가 정말 방어력이 정말 뛰어나요. 지금 이게 영상으로도 이제 십 분 조금 넘었는데, 에, 사실 이 편집한 거 빼면, 편집한, 편집 안 한 영상분까지 포함하면은 삼십 분 넘게 이 밀웜 성체는 이 모든 공격을 다 받아내면서 저렇게 견뎌내더라고요. 아무래도 그 단단한 껍질을, 어, 독, 이 개미 침으로는 뚫을 수 없나 봐요. 아직까지는, 어, 버티고 있습니다. 그리고 밀웜 성체가 이제 갓 우화했을 때는 연한 하얀색, 그리고 뭐 연한 베이지, 어, 갈색 이런 색을 띌 때는, 어, 조금 연한데, 지금 성, 이 성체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한, 어, 한 일주일 정도는 지났을까요? 어, 그 정도 지나니까 한 삼, 사일 지나니까 이렇게 색이 진해지고 이, 이 밀웜 성체의 피부가 단단해진 것을 관찰할 수 있었습니다. 어, 지금 예전에 만든 그 밀웜, 밀웜 팜 있잖아요. 거기서 지금 애들이 아직도 지내고 있고요. 저 밀웜, 밀웜 팜도 나중에 알 낳고 그 작은 애벌레들이 생기면은 그때쯤 해서 애들이 잘 사육되고 있다는 점을 또 영상으로 업데이트 해드릴게요. 그럼 오늘도 이렇게 개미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한국은 이제, 어, 가을이 다가오니까 벌써 많은 개미들이 결혼 비행을 끝냈을 것 같은데요. 그래도 여름, 늦여름이랑 가을까지도 결비를 하는 개미들이 많이 있는 것으로 저는 알고 여기에는 호주에는 그런 경우가 많이 있거든요. 지금 여긴 현재 겨울인데도 어, 비가 오고 며칠 후에 이렇게 날이 맑은 날, 유독 갑자기 따뜻해지는 날, 그리고 바람이 별로 없는 날에는 어, 겨-, 개미들의 결비 저도 몇 번 목격했고, 그리고 흰개미, 흰개미들도 결비를 자주 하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쯤에는 제가 페이스북이랑 다른 사람들한테 얘기를 해보면은 그쪽에서도 결비를 하는 그런 여왕개미를, 신여왕을 많이 발견했다는 소식을 여기저기서 접할 수 있, 있었거든요. 요즘, 어, 한국에서 늦게 개미 사육을 시작하시려는 분들이 여럿 계신 것 같은데 너무 늦었다고 포기하지 마시고 개미마을이랑 개알사 이런 개미 관련 네이버 카페 등을 활용하셔서 요즘 신여왕에 대한 그런 정보를 틈틈이 모니터링 해보세요. 분명 올해 아직 결비를 못한 군체들도 어, 늦게나마 어, 결비를 하는 뭐 종이 분명 있을 거라고 어, 저는 생각합니다. 오늘도 영상 재밌게 봐주셔서 정말 감사하면서 이렇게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